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팔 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어린이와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곧 백세에 죽는 자를 젊은이라 하겠고 백세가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자이니라. 그들이 가옥을 건축하고 그 안에 살겠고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먹을 것이며 그들이 건축한 데에 타인이 살지 아니할 것이며 그들이 심은 것을 타인이 먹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 백성의 수완이 나무의 수완과 같겠고 내가 택한 자가 그 손으로 일한 것을 길이 누릴 것이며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겠고 그들이 생산한 것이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여호와의 복된 자의 자손이요 그들의 후손도 그들과 같을 것임이라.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새 하늘과 새 땅을 소망하자. 인간은 오래전부터 세상의 모든 근심, 걱정, 불안이 사라진 세상, 즉 유토피아를 꿈꿨습니다. 하지만 유토피아는 본래 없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지상 어디에도 없는 곳, 실현 불가능한 곳이라는 의미입니다. 유토피아에 반대되는 개념이 디스토피아입니다. 가장 부정적이고 암울한 세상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당시 이스라엘 민족의 실상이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배반한 죄로 칠십 년 동안이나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했습니다. 죄의 대가는 실로 혹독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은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새 역사를 시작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메시아가 오시기 칠백여 년 전 처녀의 몸에서 한 아기로 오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고 인자로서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실 것을 예언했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사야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들이 현재 당하고 있는 포로 생활의 고통이 더 이상 기억조차 되지 않을 기쁨과 즐거움의 새 세상이 올 것이니 그날을 바라보라고 선포한 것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은 하나님이 직접 만드시는 세계입니다. 처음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장래에 임할 하나님의 나라도 직접 만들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예고하신 것입니다. 인간의 이념이나 노력으로는 인류 역사의 미래를 완성할 수 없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완결될 종말의 역사는 하나님의 손에 의해 완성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일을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믿으며 겸손해야 합니다. 사도 요한은 새 하늘과 새 땅을 이렇게 바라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에 나와 있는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새 하늘과 새 땅에는 고통과 아픔, 눈물과 사망이 없습니다. 그곳엔 완전한 자유와 평화와 기쁨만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믿는 사람들 이야기의 끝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영원한 소망은 하나님이 친히 창조하실 새 하늘과 새 땅에 있습니다. 그날을 소망 가운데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내가 꿈꾸는 세상은 어떤 세상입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사람의 죄악으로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훼손되어 많은 피조물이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습니다. 우리 죄악을 용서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맡은 바 책임을 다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